동호인 연합카페 운영자 집참새 김동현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어, 예전에 어, 약속드린 대로 뻐꾸기 소리 내는 방법을 동영상으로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이걸 마음먹고 한번 찍어야지 생각은 했는데 어, 실천에 옮기지 못하다가 오늘 드디어 어, 촬영을 합니다. 좀 어설프더라도 어, 새를 좋아하시거나 어, 손으로 소리를 내는데 관심 있으신 분들한테는 어, 유용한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제가 이걸 하게 된 계기를 먼저 설명을 드리면요. 제가 초등학교 때 음, 심진선이라는 친구가 있었습니다. 네. 그 친구가 초등학교 때 이렇게 손으로, 손을 가지고 뻐꾸기 소리라 그러면서 뭐 뻐꾸기 소리도 내고 그리고 뭐 노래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는 어, 뭐 그런가 보다 하고 따라할 생각도 안 했었는데 음, 대학에 이제 생물학과에 진학하면서 어, 일 학년 때 이제 합동여행 실습을 가서 실제로 뻐꾸기 소리를 들어보니까 그 친구가 하던 내던 소리하고 실제 뻐꾸기 소리하고 상당히 유사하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도 기억을 더듬어서 그 친구가 어, 뻐꾸기 소리 내던 것을 유심히 관찰했던 기억을 더듬어서 소리를 내려고 연습을 했는데요. 저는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어서 일주일 걸렸습니다. 근데 어, 여러분은 지금 제가 이 동영상을 통해서 요령을 알려드리면 금방 따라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네. 어, 오른손잡이는 악수하듯이 오른손을 내미시면 되고요. 왼손잡이는 반대로 하시면 됩니다. 어, 오른손잡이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왼손은 기도하듯이 위로 하시면 되고요. 왼손 검지를 이등변 삼각형을 만들어 주시고 엄지손가락을 옆으로 비스듬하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엄지손가락이 이렇게 어, 검, 수직으로 이렇게 되면 공간이, 바람 들어갈 공간이 없기 때문에 안 되고요. 약간 벌려주시면 됩니다. 비스듬하게 한 사십오 도 정도로 벌려주시고, 그리고 옆에서 보시면 <clears throat> 엄지손톱 아래쪽에 관절이 꺾어지는 부분 위쪽에 윗입술을 대시고 팔은 펴주시고요. 고개는 약간 한 오 도 정도, 어, 권투 선수가 상대방 째려보듯이 한 십 도나 오 도 정도 숙이신 후에 음, 소리를 내실 때 이 손목을 움직이셔서 소리가 나는 각도를 찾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어, 한 각도로 계속 하지 마시고 움직여 가시면서 될 수 있으면은 굉장히 많이 기울였을 때 소리가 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제가 먼저 소리를 한번 내보겠습니다.
예, 이런 소리가 나면 소리가 나는 겁니다. 어, 그리고 이 손을 요 오른손 손가락을 열어주면 높은 소리가 납니다. 닫으면 낮은 소리가 나고, 어, 악기하고 같은 원리입니다. 그래서 이 공간을, 울림통 공간을 줄여주면 높은 소리가 나고요. 넓혀주면은 낮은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뻐꾸기 시계 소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어, 열었다가 닫, 닫고 열었다가 닫으면 뻐꾸기 시계 소리고요. 실제 야생에 있는 여름철새 뻐꾸기는 닫았다가 열었다가 닫으면 좀 더 비슷하게 소리가 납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차이가 있는지 한번 들어보십시오. 좀 다르죠? 네, 스냅을 주시면서 이렇게 움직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좀 더 연습을 오래 하시게 되면 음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카리나하고 비슷한 소리가 나는데요. 어, 제가 자주, 어, 이 뻐꾸기 소리 내고 그리고 이 손으로 내는 거를 가르쳐 드릴 때 하는 곡이 있습니다. 어, 영화 타이타닉에 보면 그 주제 테마 음악이죠. My Heart Will Go On의 전주 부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랜만에 하기 때문에 좀 잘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이해하고 들어보십시오.